손주 키워줬더니 나가달라는 며느리. 어머님, 이제 저희끼리 살고 싶어요. 방 좀 빼주세요. 남편 떠나고 며느리네 들어간 게 8년 전. 그땐 손주가 겨우 3살이었죠. 엄마, 일 나갈 테니 애 좀 부탁드려요. 그 말에 나라도 도움이 되니 뿌듯했습니다. 손주가 초등학교에 가자 며느리가 달라졌어요. 제 밥상은 따로 차려지더군요. 어머님, 이젠 쉬세요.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그 말이 참 섭섭했습니다. 며칠 뒤 며느리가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. 이사하실 때 보탬 되세요. 손이 떨렸어요. 그간의 고생이 허무해 눈물이 났어요. 그때 손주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. 할머니, 우리 또 놀 거지? 그 작은 온기가 마지막 위로였습니다. 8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었습니다. 너무 서운하지 않나요? 댓글로 응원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